그런데 우리가 독서를 하다 보면 점점 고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고전이라는 건 오랫동안 살아남은 책이잖아요. 뭐 고전에 대한 정의가 뭐 이제 다양하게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고전이라는 게 뭐 가장 핵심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책이거든요. 현대까지 읽혀진다. 그렇다는 얘기는 세상에 대한 이치 이런 것들을 잘 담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또는 사람에 대한 원리라든지 이런 걸 잘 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깊은 울림을 준다는 건 세상과 사람에 대해서 통찰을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고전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제 고전 독서 모임을 가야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바쁜 현대인들이 고전을 읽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낭독하면서 깊이 묵상하면서 책을 보거나 어, 그런 경우가 어, 쉽지 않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전으로 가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어, 이런 책은 정도는 정도는 읽어주시면 좋겠다. 예, 좀 안타까운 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책인데 나와 맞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읽지 않거나 좀 글씨체가, 글, 글자체가 좀 어려워서 그러니까 술술 안 읽힌다고 해서 안 읽거나 그러시면 저는 참 안타까운 일이다 생각하고 싶어요. 뭐 안 된다 이러기보다는 안타까운 일이죠. 왜냐하면 책은 나와 맞지 않는 걸 좀 잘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 배울 게 많습니다. 하시다 보면 나랑 맞는 책은 뭐 나랑 맞는 책을 워낙 안 읽으신 분들은 맞는 책을 읽어야죠. 그래야 뭐 힘이 날 거 아니겠어요? 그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나와 맞지 않지만 통찰을 주는 이런 책은 이제 여러 번 읽거나 천천히 읽거나 또 쓰면서 읽거나 하면 한편으로는 굉장히 우리 삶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어, 좀 밝게 해요. 우, 우울한, 요새, 요새 코로나 때문에 잘 돌아다니지도 않고 사람도 안 만나니까 제가 볼 때 전 국민이, 뭐 전 세계인이죠. 전 국민이 아니고 전 세계인이 우울에 빠졌다고 좀 생각하는데 저는 그 우울을 탈피하는 길은 쓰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읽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읽기와 쓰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은. 궁극적으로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설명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 그래서 다시 한번 꼭 보시면 좋겠고, 아, 나는 뭐 굳이 써야 돼? 이런 분들은 오늘 좀 살펴보시면서 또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책을 먼저 질문을 좀 이렇게 좀 던지면 좋겠어요. 제가 질문이 항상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질문이 없다는 건 호기심이 없거나 내가 기본적인 인포메이션이 없는 거예요, 정보가. 그래서 좀 어, 책을 좀 많이 읽으시고, 또 인생이 재미가 없는 분은 질문이 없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호기심인데, 호기심을 잃는 분은 세상에 대해서 탐구하거나 사람에 대해서 탐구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질문을 잘 못하실 수는 있어요. 방향 설정을 못해서, 또는 질문을 잘 안 해봐서. 뭐 저 같은 세대는 그렇잖아요. 학교 때 선생님하고 질문하면 조용히 있어 이 새끼야. <laughs> 이게 먼저 나와. 분필 날라와. 너 뭐 이렇게 질문이 많냐고. 그냥 이거 외워 이 새끼야. 이렇게 던지고 분필 맞고 아우 씨 그러고 <laughs> 그런 기억밖에 없어요. 그래서 질문을 하면 혼나. 그래도 꿋꿋이 대학 때는 질문을 했는데 대학교 가니까 이 교수님들이 좋아하더라고. 질문을 하니까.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는 좀 교수님과 좀 좋았어요. 앞에 앉아서 손 들고 막 그러니까 <laughs> 열심히 적고 막 손 들고 요약하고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어쨌든 질문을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해요. 읽고 쓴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까 어 우리 어? 또 셀프님이 잘 정리해 주셨죠. 질문. 읽고 쓴다는 것은 하나입니다. 존재 그 자체에서 나오는 거예요. 직립하면서부터 우리는 배워야 살아가고, 손이 놓이면서부터 우리가 도구로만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손을 가지고 읽고 쓰는 것을 통해서 배워서 살아갈 힘을 갖는 거죠. 그리고 그래야만, 이해해야만 우리가 삶에 있어서 의미도 찾을 수 있고 가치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읽고 쓴다는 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읽기도 잘 안 하니까 여기에 방점을 두고 그렇지만 쓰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저도 잘 못해요. 잘, 저의, 제가 저를 볼 때, 저, 뭐라 그럴까, 검열이 심해요, 저도. 그래서 이제 막 쓰지 못하는데, 그래도 쓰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죠. 읽고 쓴다는 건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질문을 한번 보세요. 이 책을 읽고 책 읽기와 쓰기에 대해서 바뀐 관점이 있는가라고 질문하고 여기다 답을 좀 써보세요. 이 책을 읽고 나서 내가 바뀐 관점이 있는가? 그러면 그걸 가지고 무엇을 적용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삶을 바꿀 만한 책이 있었는가? 삶을 바꿀 만한 책이 있었는가 묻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삶을 바꿀 만한 책이 있었습니까? 저는 어, 뭐 물으면 이렇게 쭉 한번 제가 그래서 정리해봤어요. 쭉 한번 이렇게 적어봤는데, 뭐 첫 번째는 성경책이 저를 바꿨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 말씀 때문에 제가 목회자가 되었고 어, 삶을 다른 방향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그 음성 때문에, 그 부르심 때문에. 뭐 제 자신을 보게 된 거죠. 다시 말해서 그 음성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 무엇을 가치를 갖는 것인지 다시 보게 됐다는 걸 뜻해요. 또 제러미 다이아몬드 책 속에서, 특별히 총균쇠 속에서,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와, 이, 이분은 인류학자이면서 어떻게 보면 역사학자고 문명학자인데 그 통찰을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먹었어요. 야, 문명을 어떻게 이렇게 몇 단어로 얘기할 수 있지? 전체 인류 문명사를? 그리고 어떻게 그걸 설명해낼 수 있지? 이런 분이 다 있었구나, 세상에. 깜짝 놀라고 충격을 받았죠. 뭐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관점이 달라요. 모든 사람들은 이제 총균쇠 지으신 이런 분도 그런데 보통은 사람이 늘어나서 늘어나다 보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식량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제의가 생기고 이랬는데 유발 하라리는 거꾸로 가거든요. 사람을 통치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종교를 만들고, 종교를 만들다기보다 종교를 이용하고, 그리고 대량의 농작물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관점이 틀려요. 그래서 도시가 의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모이다 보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점에서 그런 관점을 보면서도 좀 제가 좀, 어, 바뀌었고요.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게 됐고, 특별히 이제 소설책으로는 태백산맥과 혼불을 보면서 제가 많이 생각했어요. 저희 아버지를 이해했어요. 근대 사람들의 삶을 이해하게 되고, 저희 조부모나 아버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세상이 주입했던 그런 관점에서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어, 소설이지만 사실로 받아 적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저에게 도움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책을 봤냐면 음, 제 남는 것 중에 괴벨스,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읽은 것 중에 제일 두꺼운 책 중에 하나. 그렇죠? 그거를 거의 이박 삼일에 독파를 했거든요.
괴벨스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무엇인지, 군중을 갖고 있는 힘이 무엇인지 그것을 보게 된 거죠. 제 선생님이 어느 날 그 방에서 도덕경 책에 있는 걸 보고 제가 도덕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랐어요. <laughs> 처음에 읽을 때. 도대체 모르겠더라고요. 뭐 뭔가 깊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마치 깊고 맑은 물을 마신다는 느낌일까? 저 자신에 대해서 바라보게 되고, 어, 제가 바라보는 주변 자연을 이해하는, 그리고 사물을 이해하고, 근데 참 깊은 통찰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만난 게 이제 최인진 박사님 책이죠. 대담한 시리즈. 그걸 보면서 세상을 이렇게 체계적이고 분석적으로 읽을 수 있구나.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겠구나. 예언이 아니라 예측할 수 있겠구나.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 세 권 때문에. 그 세 권, 대담한 시리즈 세 권으로 제가 세 권을 여러 번 읽었거든요. 또 이제 다섯 가지 부의 비밀 여러분께 책을 소개했잖아요. 이 책은 웬만해서 다른 사람한테 소개 안 시켜줘요. 정말 친한 사람 아니면. 투자의 큰 틀을 얻은 책이거든요. 단순한 큰 틀. 투자에 대한 큰 틀은 저는 거기서 얻었어요. 뭐 이런 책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세상을 발견하게 됐던 거죠. 여러분에게는 이런 책이 있냐고 묻고 싶은 거예요. 그런 한 권. 삶을 바꿀 한 권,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한 권. 이것이 중요해요, 정말. 많은 책을 읽다 보면 그런 책을 만나는 책이 있어요. 그러면 비로소 뭔가 쓰고 싶어질 겁니다. 내가 안에서 뭐가 흘러 넘치니까 쓰는 건. 쓰는 걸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많이 넣어서 뭔가 흘러 넘치니까 이야기하게 되고 뭔가 하게 됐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이런 문명사 얘기를 하고 경제를 얘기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뭐 기업가들이, 몇몇 기업가들이 그런 저를 주목해서 어, 부르기도 하고, 배움의 정리가 안 돼. 다시 말하면 쓰기가 없으면 생각의 정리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잘 정리하셔야 돼요. 요약 중요합니다. 같이 엮여 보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요약을 하다 보면 전체 틀이 보여요. 그러면 내 의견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해요. 견해가 생기고 의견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 것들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사실 가치에 대해서 별로 생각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식과 생성의 욕구라고만 했는데 니체가 얘기한 욕구는 두 가지로 얘기해. 생식과 생성인데 생식은 자녀를 낳는 거고 생성은 가치를 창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연은 가치를 만들고 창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명이 발달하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됐어? 산업사회로 인해서 너희는 뭐, 뭐만 하라고? 소비만 하라는 거죠. 소비만. 내 물건 대줄 테니까 돈 주고 소비해. 뭘 가치를 만들어. 너, 너희들은 가치 만들고 말고 소비를 하라는 거예요. 예? 창조자의 모습이 아니라 원래 인간은 창조자의 모습으로 지원받은 건데 성경에서도 그렇고 다른 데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소비자로만 쓰라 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반란이 나기 시작했죠. 이제 개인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이게 소, 서로 바뀌기 시작했죠. 소비자가 창조에 어, 어떻게 보면 참여하기 시작한 거죠. 기술이 발달하면 이런 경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독점했던 것들이 무너지면서 결국 가치 창조로 가는 거죠. 다시 말하면 본연의 모습으로 시간이 지나면 돌아가려는 특성이 있는 거죠. 본연이라는 거는 어, 이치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사람이 원래 본 모습대로 살아가는 거죠. 목소리 그대로. 어, 내가 아, 아, 아 한다고 뭐 이렇게 어, 굵은 목소리로 강연을 잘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렇게 하다가도 뭐예요? <laughs> 우리 딸이 막, 야, 너 잘했다, 너 잘했다, 기쁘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죠. 본연으로 항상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단 말이에요. 물리학 법칙에서는 당연하게 그렇잖아요. 이 가치 창조가 사실은 본연이란 말이에요. 본연의 특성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무형에 대한 가치를 내 속으로 그러죠. 그 공부의 무형의 가치가 가치를 얼마나 창조하는지 내가 보여주겠다. 보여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제 선생님, 최 박사님. <laughs> 보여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가치가 얼마, 어마어마한 그 가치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무형의 가치. 그렇죠? 우리는 이런 고미숙 작가님이나 뭐 최인식 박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책을 써서 뭐 유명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그분들이야 책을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분들 그렇지 않았어요. 최인식 박사님도 그렇고. 살아남기 위해 책 쓴 거란 말이에요. 스토리를 알면. 고미숙 작가님도 마찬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을 뿐인데 그런 무형의 가치가 이제 폭발하고 나니까 뭐 그런 분들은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죠. 그걸로 밥벌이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천만에요. 밥벌이가 아니라 본연의 일이라니까요. 이게 본연의 모습이라니까요. 읽고 쓰고 배우는 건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에요. 어려서부터 배우는 거는 본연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것이 자본주의라는 것이 산업화가 되면서 이걸 분리시킨 거죠.
배워도 그냥 뭐예요? 계산만 할 줄 알고 시키는 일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게끔만 만든 거예요. 그러나 다스리고 통치하는 지배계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은 인문학 교육을 시켰어요. 다 유학을 가서 뭐해요? 유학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 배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무용의 가치. 아까 같은 제레미 리프킨이나 뭐, 예? 이런 훌륭한 학자들 밑에서 배우려고 하는 거죠. 그분들은 다 글쓰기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글쓰기엔 천재가 없다는 말. 참 위로가 되면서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만의 스타일을 글을 쓰면 돼요. 저도 뭐 글이 논리적이지 않고 이제 제, 제 치, 친한 지인분 중에 하나가 이제 국어학과인데 심리학 박사예요. 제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글을 쓰면 막 혼내요. <laughs> 이렇게 쓰면 문장도 안 되고 국어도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할 수 없어요. 써야죠. 중요한 건 천재가 글쓰기를 못한다는 거예요. 인내와, 오직 인내와 자기, 자기가 하는 가치 창조에 대한 큰 힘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사 차 산업으로 인해서 딱 한마디가 이 책에서도 얘기가 통찰하잖아요. 역시 고전하시는 분은 미래를 잘 얘기, 뭐, 옛, 사실은 뭐 역사상 크게 변하는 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딱 이렇게 정의하잖아요. 사 차 산업시대. 백수가 백세 사는 세상이다. 아, 충격적이었어요. 이 얘기 듣고. 이게, 이게 제가 미래학을 얘기, 저기 공부하면서 제가 깨닫는 것 중에 뭐, 오래 사는 리스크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는데, 이분은 딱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리해. 백수가 백세 사는 세상. 아, 놀랍지 않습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가끔 해요. 너무 급하지 않아도 된다. 앞으로 남은 인생, 여러분 이십 대면 앞으로 백 년은 더 살아야 되고요. 이십 대면, 삼십 대면 구십 년 정도는 더 살아야 돼요. 이게 운이 나쁘면 그래요. 운이 좋으면 여기서 한 이십 년씩 덜 살 수 있어요. 운이 나쁘면 백 년이나 구십 년을 더 살 수 있어요. 저는 약 운이 나쁘면 칠십 년 정도 더 살 수 있어요. 운이 좋으면 뭐 오십 년 정도 살겠죠. 운이 좋아도 오십 년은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제가 은퇴할 나이란 말이에요. 제 친구들 보면 다 은퇴해요. 기상 보면 그렇죠. 제 친구들은 뭐 사회에 성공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돈을 보고 자리를 묻죠. 근데 저는 부러워하지 않아요. 그 친구들은 새롭게 뭘 할 거를 찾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저는 이미 새롭게 할 거를 찾기 시작했고 전환하고 있거든요.
백수가 백세를 사는 세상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뭐, 뭐 하겠어요? 무형의 정신 가치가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육체의 가치는 떨어지고 정신의, 정신은 하, 항상, 왜, 왜? 정신은 청년이잖아, 항상. 예? 마음은 청년이라 얘기는 뭐 생각은 청년인 거예요. 정신 가치는 굉장히 정신을 쓸 수 있는데 육체 가치는 점점 떨어지는 거죠. 노동, 육체 노동이 힘드니까. 그럼 결국 이걸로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이걸로 사는 핵심이 뭐예요? 읽기와 쓰기죠. 쓰는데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사람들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이 들어서 시간 안 가서 정말 뭘 할지 몰라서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삶이.